나눴습니다. 첫째 날 목요일은 설명할 것인가 기도할 것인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눴고, 둘째 날 금요일은 기도를 서서히 죽이는 요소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눴습니다. 마지막 오늘은 한 시간의 기도라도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봉독하신 이 마가복음 십사 장의 내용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앞에 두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 이 모든 것에서 크신 은혜를 마음의 생각 영혼에 누리기 위하여, 또 그리고 이것을 감당하기 위하여 기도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는 겟세마네의 결과가 어떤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 여기서 간과하고 있는 것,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어 이것들을 우리가 조금 더 채워서 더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로 나아가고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이 본문 바로 전에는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너희가 나를 모른다 할 것이다, 너희가 나를 떠나갈 것이다, 이런 내용들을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죽어도 나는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어찌 예수님을 배신하겠습니까? 내가 어찌 예수님을 떠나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모두가 자신만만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내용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들은 그 말, 그 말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그것이 자신들의 마음의 자신감이었지 믿음의 고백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닥칠 고난, 그들의 눈앞에 펼쳐질 그 무서운 상황을 알지 못했기에 지금 내 감정과 생각으로서 예수님께 대답한 것이지 그들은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욕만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의욕만 가지고 믿음을 믿음의 승리자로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의욕적으로 살아가고 그 의욕을 우리의 삶 가운데 펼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은 것, 안 것, 배운 것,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내 몸에 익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내가 잘 할 수 있 동안 연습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데, 우리에게 바로 기도의 시간이 이것을 익히고 우리가 바로 실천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모두가 기도의 용사십니다. 기도로서 이 자리에 기도를 하기 위해 오셨고 기도로 이 자리까지 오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기도가 정말 매번 응답되어지시던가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던가요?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누리시던가요? 그러지 못할 때가 종종 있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첫 번째로 살펴봐야 될 것이 우리가 오랜 깊은 기도를 하는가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기도해야 되고 깊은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시간에, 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짠하고 변화시켜 주실 것을 다 기대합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만 하면 무엇이든 반드시 될 것이다. 그리고 응답되어질 것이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렇게 이루어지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주 앞에 무릎 꿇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주장하시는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잠잠히 하나님을 앙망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만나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시간에 내가 원하는 그때에 응답되어지는 것을 고집하고 그것을 주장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것을 내려놓을 때까지 잠시 기다리신다라는 것이지요. 왜 오랜 시간 깊은 기도를 해야 할까요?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다시 기도하고 그것을 바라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인 것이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건을 모르신 상태로 이 땅에 내려오셨을까요? 알고 내려오셨습니다. 분명 어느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십자가를 내가 질 수밖에 없음을, 내가 그 십자가에서 죽을 수밖에 없음을, 내가 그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고 수치를 당할 것을 알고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깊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왜 기도했을까요? 몰라서요? 그것을 정말로 피하기 원해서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를 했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해 하나님의 힘을 덧입어 이것을 감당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구절을 읽을 때 예수님의 마음은 하실 수 있고 하셔야 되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내 뜻대로가 아닌, 내 주장대로가 아닌, 내 계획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에 맞춰 모든 것을 감당하고 그대로 걸어나가는 것을 원하셨기에 예수님조차도 오랜 시간 동안 깊이 기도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할 때 혼자만 외롭게 기도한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우리가 기도할 때 혼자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힘을 부어주십니다. 기도의 영으로서 임하여 주시고 기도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고 또한 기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지며 하늘의 역사를 누리며 그 하늘의 음성을 듣게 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게 되어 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하는 사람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을 보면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보면 야곱이 비열하다라고, 야곱이 치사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의 처자식을 다 보냅니다. 자기의 재물을 다 먼저 보내고 형님이 혹시 이것을 받아서 마음이 변할까? 그리고 형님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것을 살펴보기 위해 이렇게 했다라고 이것만 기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라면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세우기를 원하셨기에 야곱이 철저히 깨어지고 오랜 시간 하나님과 기도로 만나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보내게 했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야곱이 만나 야곱의 소욕, 야곱의 욕심, 야곱의 계획을 철저하게 깨뜨리시고 그 시간에 야곱은 깨어짐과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을 배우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셨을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십오 절에 보면 우리가 또 잘 아는 내용이 나옵니다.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야훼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야훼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네, 이 모습이 변하여지기 전의 모습입니다. 그가 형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갈 때 그냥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 기도하며 이 상황과 이 처지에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붙잡아 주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며 그의 발걸음으로 하란으로 옮겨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꿈에서 만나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앞으로 되어질 일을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이런 기도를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셨기에 하나님께서는 어찌 보면 조금은 야비한 그 모습을 나타나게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 모습을 통해 철저하게 깨어지게 되고 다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그 모습으로 회복시켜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되어질 때 놀라운 역사로 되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를 겸손하게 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기도의 장소로 데리고 간 사람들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이들은 수제자라고 자부하고 있었고 늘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큰 소리 쳤던 사람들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예수님 앞에 온전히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다라고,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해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겠노라고 자신만만하게 얘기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되어졌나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땀이 핏방울이 되어질 때, 그렇게 기도할 때 마음이 녹아내려지는 정말 죽음과도 같은 그 기도를 할 때 그들은 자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 있었지만 철저하게 너무너무 연약해 그들의 피곤함을 이기지 못하고 졸 수밖에 없었고 나중에는 깊은 잠에 빠져들게 되어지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음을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보여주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럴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모습이 이럴지도 모릅니다. 자신만만하게 나는 최고의 믿음이라고, 나는 누가 봐도 인정할 만한 믿음이라고, 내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실 그 기도라고 우리가 자신 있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겸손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정말로 그렇게 자신만만한 그 모습대로 살아갈 수만 있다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그렇게 의욕적으로 자신 있게 큰 소리치며 살아가는 그 모습대로 결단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기도의 능력 외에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 스스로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기도만이 우리를 처복종시킬 수 있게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게 하고 부족하나마 미약하나마 하나님을 위해 조금이라도 일할 수 있게 되어지는 우리의 모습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무릎 꿇어야 합니다. 예전에 마음의 무릎을 꿇는다라는 표현을 참 많이 썼습니다. 우리의 몸은 이 의자에 앉아 있지만 마음의 무릎을 꿇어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라는 표현을 참 많이 썼습니다. 마음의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다라면 그 무엇도 감당할 수 없음을 철저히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고백하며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의 능력이 우리의 응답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원수 마귀를, 공중권세 잡은 자들을 물리치며 이기며 승리하며 나갈 수 있게 해 준다라는 것이지요. 기도를 떠난 겸손은 있을 수 없습니다. 기도를 통해 겸손한 모습을 매일같이 우리가 채워나갈 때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과 향을 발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게 되어지실 것입니다. 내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나의 삶에 우리가 그렇게 바라고 원하는 대로 윤택함으로 채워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이뤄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만나 주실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살펴봐야 할 것은 솔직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예수님께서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은 기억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슬퍼하시고 놀라시고 마음 아파하실 그 모습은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분명하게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라고 기억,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완전한 신이시지만 또한 완전한 인간이기에 우리가 느낄 고통, 환난, 그 근심, 아픔, 고통 모든 것을 다 느끼시기에 그것이 얼마나 아플지를 알고 계셨기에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내어놓고 기도합니다. 멋있게 기도하지 않고 신처럼 기도하지 않고 인간의 모습, 아버지 앞에 아들의 그 모습으로 기도하십니다. 아버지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니 이 잔을 내게서 치워달라고, 옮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만약에 완전한 신의 모습만 있다라면 이런 기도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기록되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기록되어졌다는 것은 예수님조차도 하나님 앞에 힘듦을, 아픔을, 놀람을 그대로 내어놓고 기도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셨기 때문에 이 모습을 가감없이 기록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힘드십니까? 여러분, 요즘 어려우십니까? 힘드시다라고 그대로 하나님께 말씀하시듯 기도하십시오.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 옆에 계신 아빠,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에게, 아빠에게 말씀하십시오. 힘드시다고, 요즘 눈물 나는 일이 너무 많다라고, 가슴 답답한 일이 너무 많다라고 말씀하십시오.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힘을 주실 것입니다. 이길 수 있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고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의 사람을 찾기를 원하십니다. 멋있는 기도가 아니라, 내 위치에 맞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자녀된 그 모습으로 나이와 상관이 없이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나 너무 힘들다라고 기도하는 그 모습, 그 모습으로 나가는 진정한 기도자를 찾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 기억하십시오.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였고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셨을 때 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어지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분명 그렇게 기도할 때 새로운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구 절, 구 절로 십일 절에 보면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보고 우리아를 죽인 후 밧세바를 취하고 나단에게 지적을 당한 후에 가슴을 치며 옷을 찢지 않고 심령을 찢으며 지은 시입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만나고 연합했던 이 모든 것, 이것만을 잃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그 모습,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하십니다. 다윗처럼 너희도 회개하며 내 죄를 인정하며 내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는 그런 슬픈 일이 생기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라라고 이 시편 오십일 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하나님을 만날 그 가난한 심령, 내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 핍절해진 그 심령으로, 애달픈 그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선다라면 하나님의 복이 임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의 응답이 임할 것을 알게 해 주십니다. 네 번째는 한 시간의 기도가 인생을 바꾼다랍니다. 오늘 보면, 본문을 보면 너희가 한 시간을 기도하지 못하냐고 말씀하십니다. 예전에는 한 시였죠. 근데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긴 시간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길다라고 느껴지는 것은 분명히 해야 될 기도들이 빠졌기 때문에 그 한 시간이 길게 느껴지는 것이죠. 무엇이 빠졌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감사하는 것, 사랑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것, 나의 죄를 회개하는 것, 그리고 내가 정말 기도자로서 하나님 앞에 지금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내 마음의 심령의 그릇이 준비되어지는 그 기도들이 빠진 상태로 내 욕구만을, 내 요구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려고 하다 보니 한 시간이 누구에게는 짧고 누구에게는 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기도를 단순히 내 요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도구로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배웠습니다. 기도는 대화입니다. 기도는 호흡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마시고 내 안에 있는 탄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 호흡입니다. 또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일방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만을 하나님께 요구하고 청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음성도 내가 들어야 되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한 시간은 어찌 보면 너무나 짧은 시간일 것입니다. 예전 조용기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문제 해결함을 위해서 기도하려면 한 시간 동안 깊이 충분히 방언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하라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담임 목사님 최소 한 시간 기도하고 권장 세 시간 기도하라라고 늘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최소 한 시간을 기도해야 내 것을 요구하는 내 중심의 기도에서 하나님 중심의 기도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욕보다 중요한 것은 기도의 실력을 갖춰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갖기 위해, 그 실력을 갖추기 위해 작게는 한 시간 그 이상을 기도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오랜 시간 동안 깊이 솔직한 마음으로 기도해서 하나님과 연합하는 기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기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시는 그 기도를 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를 한다라고 하면서도 내 소욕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우리를 살펴보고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가 올바른 기도, 바른 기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 마음에 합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기도가 이 땅에서 응답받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온 천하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과 기적을 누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내일 말씀을 전하실 우리 담임 목사님 영혼육의 건강과 강건을 더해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더해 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내일 또한 세워지시는 모든 재직 한 분 한 분 더욱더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